예, 내 고향 전라도에서는 이렇게 현수막을 달면 이렇게 예리한 칼로 이렇게 다 찢어버려. 그래서 카톡 검열, 이것이 민주당의 민낯이다. 이렇게 지금 이재명 민주당의 민낯이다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를 이렇게 예리한 칼로 완전히 정말 민주당이 봐야 됩니다. 내 고향 전라도에서는 이렇게 정말 험지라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옵니다. 현수막 수사를 계속해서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결국은 한 달이 넘어서 나중에는 그게 이제 남아있지 않아서 확인할 수가 없다고 이런 식으로 아주 얼마나 처참하게 그냥 뭐 잘라서 그냥 바닥에다가 패대기 치는 거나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늦은 시간이지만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카톡까지 검열하겠다는 이재명 민주당의 민낯이죠. 보세요. 완전히 이렇게 다 완전히 그냥 훤히 다 보일 정도로 다 완전히 그냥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여기는 줄 아예 끊어놓고 이제 난도질을 다 해놨어요. 이게 어느 지역에도 사실 이렇게까지는 정말 무서운 동네, 정말 내 고향이 전라도는 정말 무서운 지역이다. 저도 살해의 위협, 생명의 위협을 많이 이렇게 저한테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데, 정말 이곳에서는 애국운동 하는 거, 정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은 정말 생명을 우리가 담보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렇게까지 현수막을 막 다 난도질하고 아예 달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달면 뭐합니까? 그리고 수사를 의뢰하면 뭐합니까? 수사를 해주지 않는데요. 응? 이게 지금 여기 보면 기간이 딱 나와 있어요. 보세요. 오늘이 17일이거든요. 2025년 1월 14일부터 1월 29일까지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기간이 딱 이렇게 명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7일이니까 3일이 됐는데, 그래서 요즘 뭐 젊은 2030 세대들이 굉장히 화가 나는 게 카톡까지 검열을 하겠다는 지금 이런 민주당의 민낯을 보고 아이들이 많이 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 지금 이렇게 우리나 또 뭡니까? 민주당에서 단 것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누구도 손을 대지 않습니다. 이거 보세요. 촛불 행동에 세는 거. 근데 우리 국민의힘은 이렇게 해버립니다. 이게 지금 전라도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내 고향인 전라도 분들이 정말 변해야 됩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이들의 민낯이 이 정도인데, 예? 그 범죄자 이재명을 지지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볼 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저도 이제 좀 오늘 또 금요 예배를 마치고 또 지금 저녁에 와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기가 좀 흉하니까 민원이 돌아가지고 빨리 철거를 해달라고 하나 봐요. 철거를 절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왜 이걸 철거합니까? 이런 민낯을 봐야지. 당신들의 민낯, 당신들의 얼굴이다. 이걸 똑바로 보도록. 아니 세상에 보세요. 막 이건 예리한 칼로요. 이렇게 완전히 그냥 짝짝 그어버린 거예요. 그냥. 그리고 국민의힘 막 여기 있잖아요. 보세요. 완전히 기간도 분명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2025년 1월 14일에서 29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뭐 완전히 보세요. 뭐 다 막 칼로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완전히 그냥 난도질을 해놔 버렸습니다. 이렇게. 근데 뭐 그냥 다 끈을 잘라 가지고 바닥에다가 패대기 쳐버리고 이런 게 뭐 한두 건이야죠. 그러나 민주당 것은 뭐 두 개, 세 개씩 달아도요, 끄떡없고 깨끗하게 그렇게 보존이 됩니다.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수막을 달면 막 또 신고가 들어갑니다. 쉽게 해서 막 아무런 뭐 초등학교 앞에다도 민주당은 답니다. 그런데 우리는 멀리 떨어져도 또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빨리 옮기라고 계속 우리를 괴롭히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현수막 하나 다는 것도 이렇게 힘든 지역이, 여기가 지금 여러분 어디냐면은 여기 자 한번 좀 키워볼게요. 자, 여기 보면 국립군산대학교라고 보이죠? 여기가 지금 군산대학교입니다. 군산대학교 이 사거리입니다. 지금 여기 저 건너편에 바로 군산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이 군산대학교 앞에 이렇게 현수막을 걸려 있는데, 이렇게 그냥 여러분 현수막 저기에도 보면 윤석열 대통령 뭐 신속한 뭐 탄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거 보세요. 깨끗하게 잘 걸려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바로 옆에 보면은 촛불 행동이라고 군산에서 여기 해놓은 거 참 봐봐요. 헌정질서 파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얼마나 깨끗하게 이들은 이거 손도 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바로 옆에 걸린 국민의힘 것은 이렇게 칼. 전라도의 현실입니다. 전라도의 민낯입니다. 제발 전라도, 내 고향 전라도 분들이요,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군산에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데 이 군산대학교 바로 앞에 사거리에 이렇게 부착된 것을, 현수막을 이렇게 완전히 칼로 완전히 그냥 절단을 해버렸습니다.
때문에 뭐 그렇게 큰 뭐 놀랄 일은 아니지만은 이 민낯을 여러분 똑똑히 보시기 바랍니다. 또 천주교에서는 윤석열 탄핵 찬성을 현수막을 또 걸어놓고 이런 걸 볼 때, 또 구암교회라고 합동측 교회인데 그 교회는 선교사님 두루 정킨 선교사님이 세운 교회인데 이재명 지지선언을 담임 목사님이 또 목사님과 또 장로님들을 모시고 150명이 모여서 이재명 지지선언을 했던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정말 답이 없는 지역입니다. 군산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6년 연속 내부 체감 청렴도가 가장 꼴찌인 지역이 바로 이 군산입니다. 그래도 이들은 묻지마식으로 공천만 받으면 무조건 당선이 되는 이 지역을 볼 때 정말 군산은 희망이 없는 도시입니다. 이게 군산의 모습이고 군산의 민낯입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제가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